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며 아픔과 탄식을 쏟아내던 나, 즉 시인은 20절부터 깊은 절망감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묵상하다 보니 구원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새로운 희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에 빠진 자를 압제하지 않고 정의를 실행하시는 분이시기에 죄값에 대하여 원망하지 않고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향하여 다시 긍휼을 베푸시는 일을 하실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절부터 39절까지 고난당한 한 남자로서의 이야기를 하던 시인은 이제 40절부터 47절까지는 갑자기 우리라는 화자로 바뀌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자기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 전체에게 호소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시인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 전체를 향해 우리의 행위를 샅샅이 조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호소합니다. 한글 성경은 그냥 조사하고 라는 말을 하나의 동사로 표현했지만 원래 히브리어 원문은 차파스와 차카르라는 말로서 탐색하여 낱낱이 살펴보는 것을 뜻합니다. 즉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되돌아보고 깊이 성찰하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삶의 방식이나 여정을 살펴보고 그 길을 끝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마음과 손을 하늘에 하나님께 향해 들자고 호소합니다. 즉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뭘 기도해야 할까요? 자신들이 지은 죄값으로 당연히 고통받는 상황에서 무엇을 간구해야만 합니까? 42절에서 47절까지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범죄하고 반역함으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셨으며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이 가혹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불쌍히 여기시지 않았다고 호소합니다. 전에는 구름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는데 이제는 그 구름으로 하나님을 감추심으로 더 이상 기도가 닿지 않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 나라들 가운데서 쓰레기와 오물로 만드셔서 원수들로부터 조롱을 받도록 하셨다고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시인은 하고 있을까요? 쉽게 말해 하나님의 소유이자 영광이었던 이스라엘이 지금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떨어졌는지 한번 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버리신 백성들에게는 뭐만 남아 있습니까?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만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이렇게 비참한 처지에 놓인 딸 시온을 향하여 하나님이 이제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딸 내 백성의 파멸로 인하여 그 눈에 눈물이 시내처럼 흘러내리고 있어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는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속한 이 공동체의 참담한 현실에 대하여 하나님 보시고 아실 때까지는 자신의 눈물을 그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성읍에 있는 모든 여자들이 당하는 현실과 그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니 시인은 그 심령이 심히 상하였습니다. 여기서 상하였다는 말은 그 마음과 생각, 감정에 큰 타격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이 이러하다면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다시 한번 돌이켜 주시기를 바라고 이 참담함을 외면하지 말아 줄 것을 예레미야는 참상을 상세히 고함으로써 호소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날 자신이 겪었던 경우를 기억합니다. 그것은 원수들이 이유 없이 자기를 새처럼 사냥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넣고 돌로 막아서 못 나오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물이 덮쳐집니다. 그러니 아, 이제는 죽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시편 69편 1절과 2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시인에게 덮쳐진 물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예레미야가 바로 구덩이 안에서 그와 같은 일을 겪은 것입니다. 당시에 예레미야가 겪었던 상황이 바로 지금의 상황과 똑같았습니다. 원수들로 둘러싸여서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단지 죽음만을 기다리는 그 절망적 상황이 지금인 것입니다. 이 속에서 예레미야에게 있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므로 시인은 예루살렘이 겪는 슬픔과 고통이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는 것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비참한 현실이 또한 무엇을 가져올 것이라고 여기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일으키는 일이 될 것이기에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을 큰 아픔으로 하나님께 더 자세히 일러 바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자신도 왜 시온이 이와 같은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 죄악으로 인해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자기가 보아도 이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기가 어렵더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잘못해서 어머니가 화를 내면서 회초리로 다리 종아리를 때렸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잘 때에 피멍이 든 아이의 다리를 보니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상처를 보니 마음이 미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까요? 아마도 다리에 연고를 발라주고 붕대로 감아주는 일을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애가가 바로 바로 그와 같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상처들을 한번 봐주십시오. 이 눈물을 한번 봐주시고 그 고통의 소리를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이것을 한번 보신다면 유다는 구원의 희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아픈 부위를 보시고 만져주시며 아물 수 있도록 치유하시는 그 무엇의 구원의 일들이 주님으로부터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은혜를 입으려고 한다면 성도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살피고 반성하여서 겸손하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에서 결국 또 살 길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먼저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대하여 하나님처럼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늘 가지고 살며 베푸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불신자들이나 성도가 그 죄로 인해 고통과 상처를 받을 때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일로 여기지 말고 그 상처를 보고 그 상처 속에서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귀 기울이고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외면하고 무자비하게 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과는 위배되는 일입니다. 애가에서 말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은 언약 백성이 당한 일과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보시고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파하셨기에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새 언약을 준비하셨고 나중에 십자가에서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죄인이 행한 죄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그 죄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자들에 대해 위로하고 상처가 아물 수 있도록 돕는 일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오늘 내 주변에 죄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고통에서 헤쳐나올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할 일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도 내가 지은 죄로 고통당할 수밖에 없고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한 성도들을 그냥 외면하지 않으시며 그 참상에 귀와 눈을 막고 계시는 것이 아님을 우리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힘든 고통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함으로 도리어 범죄의 길로 빠질 것이 아니라 고통을 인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자신의 비천한 상황을 하나님께 조용히 올려드림으로 구원의 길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여기에서 구원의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심판도 하나님에게서 오지만 구원도 하나님에게서만 올 수 있습니다. 시인이 말한 것처럼 어려울 때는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라고 자신에게 이 말씀으로 도전하며 마음의 새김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심판 중에서도 체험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자식을 사랑함으로 매를 드시고 자식을 사랑함으로 매로 상처난 부위를 붙잡고 우시며 치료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랑에 저희들의 마음도 원망과 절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사랑과 긍휼에 구원이 있음을 알고 죄악으로 방황해도 하나님을 다시 찾게 하시고 방황하다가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것을 모르고 끝까지 마음을 강팍하게 함으로 영원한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오늘 아뢰므로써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하옵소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상처를 싸매주시며 힘없는 다리에 힘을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힘차게 걸어가는 성도들로 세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